아이고 맛있다 맛있어. 달다 달어. 아이고 이빨 다 썩었네 이거. 매직박 형님 병원 한번 가야겠다 야. 우리 직박이 형 한번 찾아가야겠어. 이빨 다 썩네 이거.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맞았다.
멈췄어요.
이렇게 출루하는.
몸에 맞는 공.
가자 1창개.
투수랑 비슷해요.
볼이지.
주자는 달렸습니다.
그래 기현아.
볼넷이네요.
팔 아프게 뭘 던지냐 볼인데. 하하하하.
연속해서 나오고
홍문. 긴 창기, 짧은 창기. 조창기, 작은 조창기. 아이 뭐.
최다 홈런 2위에 올라 있는 김현수입니다.
무사 주자 2루 1루에 김현수입니다.
무사 2루와 1루.
높은 공을 놔! 다시 한번 김현수 돌아왔다!
타구 그대로 넘어가면
아이 투베이스.
프로학동이 장군 22개.
1호가 있습니다만 인정 2루타로 한 명의 주자만 홈으로 들어오면서
아이 김잠실 쓰레기 같은 야구장을 봤나 이거.
다르마지 장군 별풍선 22개. 타격기계웅.
아, 예. 그라운드 룰 더블이 됐네요 이거. 야, 근데 이 타구 봐라 김현수 돌아왔다 이거.
기다리고 있고 무사 3루와 1루.
플레이어 V4 장군 별풍선 23개.
잘 맞은 타구 뛰어! 이러면은 본전 넘어갑니다. 오늘도 장타 킹스탠딩.
날려버려라 오스틴 무적의 지혜
캬, 잘한다. 이제 치킨 게임 들어가야죠. 어제 참고로 켈리는 6이닝 무자책 퀄리티 했습니다. 엔스 선생님.
자극을 줬죠. 자극도 주고 예, 자, 이 타구가 내야 땅볼이 됐는데 한 번 타구를 토스를 하면서 아웃카운트 하나를 만들어냅니다.
아, thank you 라모스. 어? 이씨, 정신 안 차려 정신. 공격에 몰빵했나 씨.
2실점을 보여줬는데
야, 이 쿼터 각 보소 이거.
일단 공교롭게도 역전
그러니까 우타자도 된다고 저걸로.
최근 시타법 세상 편하게 친다.
아, 이렇게.
그리고 그 타구 우측에 우익수가 쫓아갑니다.
우와, 이야, 이야, 이게 뭐야?
우익수가 달려가면서 이렇게 처리를 하는
아니 3자 범퇴보다 공 10개 던진 게 더 놀라운데. 김현수 출루 해주면은 좋은데 뒤에 오스틴이라 이게 오스틴에서 투수를 바꿀래나?
직전 타석 또 내야안타.
잘 먹혔어. 이게 구위가 좋은데 진짜.
김현수가 외야 쪽으로 다시 한번 타구를 날려보냈고 좌측으로 갑니다.
오오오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김현수 이틀 연속 홈런포, 또다시 홈런포를 가동하면서
야, 저 힘 대 힘으로 찍어 눌러버렸는데 이건?
프로학동이 장군 별풍선 22개.
아니 맹주장! 이제 오면 어떻게 맹주장!
자기 주장 금지.
하나만 하나만
네. 오늘도 1일 1라임을 성공을 또 시키셨네요. <laughs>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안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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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맞으면서 타격은 조금 파울 지역입니다.
됐다 됐다. 디트겐스 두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라모스의
이 치킨 게임은 계속됩니다. 지금 우리 사이드 투수 중에 체인지업을 제일 잘 던질 거예요, 이 선수가. 그래서 좌타 승부도 할만하다.
잣대로 볼 겁니다.
아, 이 체인지업이에요.
스윙 삼진!
기가 막히죠. 하나만 더 잡으면 이거 데뷔 첫 홀드입니다. 아, 지현아, 집중력 있게 한 번 더 체인지업.
타구는 나가 있었고 파울 선언. 투투
자, 구본혁 경쾌한 발걸음.
부드럽게
정지현의 데뷔 첫 홀드.
정재현이
공 주세요. 야, 이거 큰일 났다. 근데 이거 우리 저 비밀 쌍둥이 양석환이 이제는 이번에도 못 치면 너무 티나서 칠 것 같은데. 합해?
두산 베어스 양석환 센터 쪽
미패. 트중박!
LG 트윈스의 외야는 박해민이 기다리고 있.
아가리해! 오늘 무안타? 밥값 다 했다. 합해달라면 미들 패스트볼 주는 LG 투수의 종특이 나왔는데 트중박이 있었다. 뒤에 박동원이에요. 나가줘야 돼요. 박동원이면 직구 던지기 힘들단 말이야. 그러면은 도루 타이밍이 잘 나오겠지.
풀카운트에서
선타출, 선타볼넷 벌 받아야지. 이었고 세이프! 도루 이번 시리즈 번트 사인이 안 나왔다는 건 이건 도루를 시키겠다고 공언을 한 겁니다. 사실 알고 있어요, 상대도.
추가점 기회 스코링 포지션
방망이 던지면서 블루투스 타격!
우측에 안타가 됩니다.
김동원! 뭐야 이거. 이런 기술방을. 자, 3출로 이렇게 완성하는 1창기. 스톱 스톱 스톱. 그리고 홍창기를 바꿔줍니다. 최원영으로. 자, 문성주예요. 소위 말해 병살도 한 점 나는데 여기서 괜히 나대지 마라. 원영이하고 감독님 좀 가만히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경협볼 상황이긴 한데 한 점만 추가해도 되거든. 이게 근데 나대다가 득점이 안 날 수가 있어.
주자는 달렸고 하나 뺐습니다. 근데 송구가 원바운드 아웃됩니다.
이거를 왜 하란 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그냥 야구를 모르는 거잖아. 그냥 이거 도루하기 위해서 야구하는 거잖아요. 이기기 위해서 도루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문성주 병살 칠까봐 그거야. 근데 병살 쳐도 한 점이 난다고요, 아저씨. 근데 이젠 점수가 안 날 수 있다고요. 아저씨 때문에.
1-2
나나? 나네.
좌측으로 밀었어요.
그냥 문성주 해줘, 내 씨부레 거. 아이씨. 선수빨이나 누려 그냥 가만히. 야, 그냥 여기서 쐐기포로 끝내자. 딘.
별로 안 보여요. 그렇죠.
재공사를 아! 끝내냐? 와, 씨! 와! 말하는 대로 이루어주는 타자! 페타지니 이후의 새로운 신! 오스틴 갓! 이번 시리즈 sweep의 알파와 오메가! 오스틴 제임스 딘!
시옷 강스치킨 장군 별풍선 230개.
두산 킬러! 야, 이 선수빨 얼마나 좋아, 감독님아. 자동사냥 돌리시라니까요. 보경이가 친 타구는 또 어디가? 어디가? 와! Back-to-back! 문보경도 이틀 동안! 이거 안 해줘? 이거 안 해주고. 이거 안 해주고.
다르마지 장군 별풍선 35개. 문보물.
문보물에
펀치를 날리고
이틀 연속 홈런! Back-to-back!
LG 트윈스인데
자, 안 끝나요. 본혁이도 안타. 오늘 멀티히트. 득점 지원 많고. 똥 싸고 내려. 아, 박해민도 쳐.
그리고 박해민도 우측에 안타.
선발 전원 안타는 허도환 때문에 안 되겠구나. 뭘 그만해. 아주 그냥 지근지근 밟아놔야지. 어?
시옷 강스치킨 장군 별풍선 17개.
그만이 어딨어. 못 올라오게 밟아놔야지. 어설프게 조지면 안 돼요. 또 기어 올라요. 세이브야, 대현아. 이거 데뷔 첫 세이브인데 이거 막으면? 아니 3점 차이 올랐잖아.
되면 시즌 첫 승패 차이가 플러스 10이 됩니다. 자, 치는 타구
됐어! LG 트윈스 잠실 더비 sweep을 가져옵니다.
잡아내는 경기 종료. LG 트윈스가 이번 주말 3연전 두산과의 3경기를 모두 쓸어 담으면서 3연승.
아이고 맛있다 맛있어. 달다 달어. 아이고 이빨 다 썩었네 이거. 매직박 형님 병원 한번 가야겠다 야. 우리 직박이 형 한번 찾아가야겠어. 이빨 다 썩네 이거. 이제 오늘 이제 우리한테 남은 건 무엇이냐? 이긴 상태로 이제 강 건너 불구경이 남았다. 아, 이 개꿀잼이야. 팝콘 남았어 이제.